자, 안녕하세요. 경준튜브의 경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르텐 오브 반반 캐릭터 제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새로 나온 게임인가요?
네, 맞습니다.
레인보우 프렌즈랑은 어떻게 달라요?
걔네들은 일곱 명밖에 없는데 걔네들은 여섯 명입니다.
그러면 가르텐 오브 반반에는 누구누구가 나오나요?
반반이랑 반발리나랑 점보조쉬랑 오필라버드랑 캡틴 피들스랑 스팅어 플린 나옵니다.
아, 그 친구들은 색깔이 다 달라요?
네, 달라요.
어떻게 달라요?
반반은 빨간 색깔이고 반발리나는 하얀 색깔이고 점보조쉬는 초록 색깔이고 오필라버드는 핑크 색깔이고 캡틴 피들스는 파란 색깔이고 스팅어 플린은 주황 색깔입니다.
아, 혹시 경준튜브가 그린 가르텐 오브 반반이 있나요?
네.
그럼 한번 그거 보여줄 수 있나요, 친구들한테?
네, 보겠습니다.
네.
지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그려볼 수 있나요?
네.
네, 그래 한번 그려봐 주세요.
네, 제가 예술 작가니까요.
예술가 민경준 씨, 그림 한번 솜씨를 뽐내주세요.
그림을 그려도 되나요?
네, 여기 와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있고, 아, 여기 있다.
네, 저희 다시 이제 이 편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준튜브.
네.
지금은 뭘 그려보실 거죠?
지금 가르텐 오브 반반을 그릴 겁니다.
네, 그러면 그리면서 지금 누구를 그리고 있는지도 친구들한테 설명해주면서 한번 그려볼까요?
네! 지금 그려요?
네. 과연 경준이가 기억하면서 잘 쓸 수 있을지 벌써 걸 썼고요. 네, 그 다음에 네, 네. 제가 기억하기로 맞아요. 아, 거기 빨간 게 있구나.
리본이 반발리나는 여자였어요.
아, 네, 네.
그 다음 반반.
N. 아, 걔가 반반이구나.
모자 쓰고 있어, 꽃가 모자.
어.
그 다음에 오필라버드.
그 다음에 A, N. 친구들한테 한번 보여줄까요? 네, 지금 현재 Garten N하고 E가 수-, 순서가 바뀌었는데요. Garten에서.
그래서 어떡해요?
아, 아쉽네요. 그래도 다음번에 다시 보여줄게요.
네. 삼 편으로 해서 보여줄게요.
네, 그리고 이제 그림을 그릴게요.
그림을 그려야 돼요. 네. 밑에 그려야 돼요?
그렇죠.
슬램덩크처럼 그려야 돼서?
그렇죠. 지금 그리는 게 누군지 설명해 주셔야죠.
둥둥둥둥둥.
첫 번째 빌런은 점보조쉬입니다.
어, 점보조쉬는 크지 않나요?
네, 커요. 두 번째는 반발리나입니다.
반발리나는 반반의 여자친구인가요?
네. 그 다음은 반반입니다.
아, 드디어 주인공인 반반이 나오네요.
반반은 나쁜 녀석이에요.
아, 네. 그 다음은
오필라버드입니다.
아, 그 새인가요?
네. 그 새들 다 아시죠?
예. 지금 눈을 그리고 계신 건가요?
네.
그건 어느 것이 팔이에요?
아니면 날개요.
날개를 그렸습니다.
다 그렇습니다.
더블유? 머리인가요?
몸이에요.
어, 이빨인가?
캡틴 네, 캡틴 피들스예요.
약간 이빨 같네요. 네. 마지막은 다리가 많네요.
네.
걔 이름이 뭐예요?
스팅어 플린이요.
어, 네. 다 그렸나요?
네.
그러면 친구들 쪽으로 앞으로 보여주고 한 명씩 소개 하나 해주시겠습니까?
이 게임은 주인공이 반반 유치원에 갇혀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처음부터 드론을 얻게 되고 그 다음부터 오필라버드를 만나게 되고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점보조쉬가 떨어져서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아, 네. 경준이는 어떤 게 재밌었어요?
저는요, 아 맞다, 이 챕터 투도 써야 되죠.
네.
음, 음.
Garten of Banban 투. 여기서 어떤 게 재밌었어요, 경준이는?
저는 오필라버드를 죽이는 게 재밌었어요.
어, 그게 제일 인상이 깊어요?
네.
음, 요즘 많이 보는 게임이 유튜브가 이거예요?
네.
예, 왜 이게 재밌어요?
어, 첫, 어, 어, 그냥 재밌었어요.
아, 어떤 유튜버가 뭔 경준이한테 이 영상을 소개해줬어요?
범석티비랑 자몽티비랑 아리랑이랑 갬블링이요.
아, 그랬어요?
네.
친구들한테 마지막으로, 어, 이 게임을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이 게임을 추천하는 거는 유튜브에서 가르텐 오브 반반을 틀면 이 영상이 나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가겠습니다.